예, 안녕하십니까. 한국공정거래조정원장 김형배입니다. 어, 한국공정거래조정원은 지난 십사 년간 엘이지 연구사업을 운영하며 법학과 경제학 위주로 경쟁당국의 정책 수립을 지원하여 왔습니다. 그러나 공정거래 영역이 법학과 경제학뿐만 아니라 개인정보, 금융시장, 방송통신 등 다양한 분야로 점점 더 넓어지고 있습니다. 조정원 이러한 정책 환경 변화에 대응하기 위하여 올해부터 엘이지 연구사업을 공정거래 학술연구 지원 사업으로 개편하였습니다. 지난 사월 사업을 시작하였고 연구 성과를 확산시키기 위하여 오늘 최종 발표를, 발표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바쁘신 가운데 최종, 최종 발표회 축사를 맡아주신 오늘 비록 참석 못했지만 윤수현 부원장님의 그 서면 축사가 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발표와 토론을 맡아주신 전문가 열세 분, 그리고 유튜브 조정원 채널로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올해 공정거래 학술연구 지원 사업을 추진하며 가장 큰 중점을 둔 부분은 미래지향적이며 도전적인 연구 주제를 발굴하는 것이었습니다. 지원과제의 선정 기준을 경쟁당국의 정책 수립을 지원하면서 공정거래 분야의 학술 발전에도 기여할 수 있는 주제로 정하였습니다. 외부 전문가들과 심도 있게 연구 제안서를 검토하였으며 논의 끝에 연구 주제 네 건을 올해 지원과제로 선정하였습니다. 첫 번째 연구 주제는 동태적 시장에 관한 미래지향적 약속으로서의 동의 의결입니다. 서울시립대학교 박세환 교수님께서 발표하시고 전남대학교 윤신성 교수님과 공정거래위원회 김건성 과장님이 토론을 맡아주셨습니다. 그동안 동의의결 제도는 주로 거래 상대방의 피해 구제 측면 위주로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앞으로는 경쟁관계와 질서, 거래 질서 회복이라는 관점에서 논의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금년 칠월부터 하도급법, 가맹사업법, 대규모 유통법, 대리점법, 방문판매법 등 오 개 법률에도 동의의결 제도가 도입되어 시행되고 있습니다. 첫걸음을 뗀 이들 법률의 동의의결 제도 운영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시의적절한 연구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연구 주제는 디지털 시대의 도래와 공정거래법의 대응입니다. 서울대학교 이재민 교수님이 발표를 하시고 비엔에스 법률사무소 황치호 변호사님과 공정거래위원회 고인혜 과장님이 토론자로 참여합니다. 글로벌 빅테크 플랫폼 사업 영역이 국경을 넘나들고 있습니다. 전통적 공정거래법의 역외 적용 방식이 디지털 시대에 어떤 모습으로 변화, 변화해야 하는지 살펴보는 것이 필요할 때입니다. 이 연구는 공정거래위원회 역외 적용과 관련된 정책 개발 및 법 집행 논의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세 번째 연구 주제는 혁신 경쟁 평가 등 동체적 시장에서의 경쟁 관계입니다. 산업연구원 강민지 부연구위원님께서 발표를 하시고 건국대학교 권남훈 교수님과 공정거래위원회 구성림 과장님이 토론을 맡으셨습니다. 시장에서 상품이 거래되고 있지는 않지만 경쟁관계가 있을 수 있는 제약, 바이오 등 기술, 기술 집약 산업에서의 경쟁법 집행 여부, 집행 여부가 경쟁당국의 주요 도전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연구는 우리 경쟁당국이 잠재적 경쟁기업의 인수에 대한 기업결합 심사와 시장, 시장 지배적 지위의 남용 행위와 맞닥뜨릴 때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지막 연구 주제는 빅테크 기업들이 개인정보 보호 강화 조치가 시장 경쟁에 미치는 영향과 공정거래 정책 방향 검토입니다. 서강대학교 홍대식 교수님과 한림대학교 안정민 교수님이 함께 연구를 해주셨고, 김장법률사무소의 김준호 변호사님과 공정거래위원회 복홍석 박사님께서 토론자로 나섭니다. 빅테크 기업들이 개인정보 보호 강화 조치가 소비자 후생을 증대할 수는 있습니다. 반면 기존 독점력을 더욱 공고히 할 수도 있습니다. 그간 빅데이터에 대해서는 개인정보 보호 위주로 논의가 진행되어 온 것이 사실입니다. 양자 간의 관계에 대하여 다루는 이 주제가 빅데이, 빅데이터의 개인정보 보호와 경쟁법 이슈의 관계 설정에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최종 발표회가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도록 애써주신 연구자, 토론자, 조정원과 공정거래위원회 관계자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조정원은 공정거래 분야의 정책 지원과 학술 발전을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